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성공은 실패를 넘어서 다시 일어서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실패는 두려움과 좌절을 극복하고 자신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패를 넘어서 성공에 이르는 몇 가지 중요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각 방법들은 여러분이 실패를 더욱 효과적으로 극복하고 도전을 멈추지 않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실패를 대하는 올바른 태도와 도전하는 자세를 배워보세요. 첫째, 실패를 받아들이기. 먼저 실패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는 피할 수 없는 과정이며 성공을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만 실패는 우리가 성장하고 더 나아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를 인정하고 실패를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배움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실패는 우리의 한계를 시험하고 부족한 부분을 알게 해주며 이를 통해 우리는 점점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이야말로 성공으로 가는 첫 번째 발걸음입니다. 둘째, 목표 재설정하기. 실패한 후에는 목표를 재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목표가 너무 높거나 잘못된 방향일 수 있습니다. 목표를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재설정하는 것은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을 줍니다. 목표가 모호하면 도전도 어려워지고 실패했을 때 더욱 크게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목표를 명확히 하고 현실적이면서도 도전적인 수준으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재설정하면서 우리가 배운 점을 반영하고 그에 따라 계획을 수정하면 성공으로 가는 길이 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목표를 재설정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감을 얻고 실패를 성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셋째, 작은 성공 경험하기. 작은 성공을 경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큰 성공을 이루기 전에는 작은 성공들을 쌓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성취를 통해 자신감을 얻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성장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성공을 통해 도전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면서 성공의 기쁨을 느껴보세요. 작은 성공들은 우리에게 성취감을 주고 더 큰 목표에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작은 성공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해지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작은 성공의 축적은 결국 큰 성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넷째, 긍정적인 마인드 유지하기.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은 도전의 연속 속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실패를 겪을 때마다 좌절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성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낙관적인 사고방식은 우리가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실패는 일시적인 것이며 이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은 긍정적인 마음에서 나옵니다. 매 순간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면 실패를 겪더라도 쉽게 회복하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또한 긍정적인 마인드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쳐서 함께 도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결과를 만들고 성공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끈기와 꾸준함 유지하기. 마지막으로 끈기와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포기하지 않는 끈기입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쌓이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꾸준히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을 기울인다면 그 노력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끈기 있는 자세는 우리에게 인내심을 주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게 합니다. 성공은 단기적인 성취가 아니라 꾸준한 노력의 결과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꾸준히 노력하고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가면서 우리는 언젠가 성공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끈기와 꾸준함은 결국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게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실패를 넘어서 성공에 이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더 나아질 수 있는 기회로 삼으세요. 실패는 단지 하나의 경험일 뿐이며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계속 도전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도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